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스텔라 루멘입니다. 오늘 날짜 이월 십칠일 이십일 시 이 분 지나고 있고요. 현재 스텔라 루멘 오백십사 원, 전일 대비 영 점 칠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오백이십육 원, 저가는 오백육 원. 어, 거래량 조금 떨어진 것 같고요. 거래대금도 좀 떨어졌습니다. 이 친구는 에스알피와 거의 미러링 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스알피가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요. 지금 에스알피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뭐 스텔라 루멘과 에스알피의 커뮤니티 내에서 굉장히 싸움이 붙었습니다. 이유는 이제 스텔라 루멘 씨이오 맥칼럽이 이제 에스알피 재직 당시에 이제 좀 안 좋은 일을 벌였었던 게 이제 밝혀지면서 지금 조금 계속 투닥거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뭐 상관없이 스텔라 루멘은 잘 가고 있습니다. 어, 훅훅 떨어지지 않고 그래도 조금 조금씩 떨어지면서 그래도 잘 지켜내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일 점 팔 달러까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알트코인 시즌이 왔을 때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에스알피 지금 너무 고가라서 지금 매수하기 좀 힘드신 분들은 스텔라 루멘으로 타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는 게 거의 비슷하거든요. 왜냐면은 만든 사람이 <laughs> 둘 다 똑같은 사람이 만든 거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메커니즘이다. 하지만 이제 에스알피에는 좀 더 다른, 어, 뭔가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쭉 빠지고 있습니다. 그 지금 아크와 지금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어, 저는 세력들이 장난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개미 꼬드겨서 수익 실현하고 또 엄청난 상, 하락을 시킬 생각으로 이렇게 작업 치는 것 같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크 같은 경우는 예전에 구십팔 퍼센트 한번 하락이 한 적이 있으니까 조심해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서 단타 치신다면은 그래도 조금의 위험성은 줄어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지금 이제 알트코인 지수 삼십팔 수준입니다. 지금 이제 어제보다는 조금 삼 포인트 앞으로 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포지수는 지금 삼십팔 동일하지만 지금 공포 수준을 느끼고 있다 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는 사십일이었는데 지금 삼 포인트씩 나눠 가졌나 봐요. 지금 하나는 우측으로 하나는 외측으로 이렇게 움직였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반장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트 일부터 파트 오까지 백오십 장이 넘는 정말 디테일하고 꼼꼼한 자료입니다. 이걸 만든 이유는 이제 타인에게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을 의지하고 차트 분석까지 의지하시는 분들이 어, 좀 이제 타인에게 부탁하기 껄끄러워 하시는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혼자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잡아볼 수 있고 어, 차트 분석까지 해보실 수 있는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만든 자료이고요. 제가 이거 피디에프로 전달 드리기 때문에 틈틈이 폰으로 다운받으셔서 어, 틈틈이 공부 가능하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제 요거 하나만 있으면 혼자서 다 가능하기 때문에 공유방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무료 배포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분석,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지지와 저항, 추세, 추세선, 추세대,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divergence에 의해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김치 프리미엄 가격 프리미엄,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관계, 블록체인의 개념, 디파이, 엔에프티, 디아이디, 암호화폐 종류 등 진짜 필요한 자료들만 압축해서 꾹꾹 눌러 담아 놓았으니까요. 어, 꼭 확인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텔라 강세 flag 형성, 분석가가 강세 가격 목표 설정. 어, 스텔라 가격이 일 점 팔공 달러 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스텔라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는 이유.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세 가지 읽어보기 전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주셔야만 김반장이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초대 받으실 수 있게끔 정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자료 받아보시면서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는 제가 미국에서 갖고 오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어, 정보는 제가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고요. 이거 활용해보시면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방송과 방송 시간과 아마 공유방 전달 드리는 시간은 네 시간에서 좀 더 많이 어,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요. 꼭 공유방 들어오셔서 정보 먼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자료 진짜 다섯 번만 읽어보시면 혼자서 다 가능하시고요. 제가 하나만 정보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김반장이 직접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니까요. 꼭 활용해보시면서 김반장과 함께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리시면서 부자되는 지름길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스텔라가 강세 flag 형성, 분석가가 가세, 강세 가격 목표 설정했다.
지금 암호화폐 분석가 알리는 스텔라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공유하면서 자산이 강세 flag 패턴을 형성하고 있다. 지금 이 패턴은 어, 스텔라 루멘을 일 점 팔 달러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돌파구로 나타낼 수 있으며 자산 가격 움직임을 보여주는 어, 주요 피보나치 수준 수, 수정 수준과 잠재적 급등전 통합기간을 알리는 어, 하향 채널 조절이 강조되었다. 지금 뭐 삼 일 기간을 사용하여 바이낸스의 스텔라 루멘과 유에스디티 영구 계약을 나타내며 가격 움직임은 이십사 년 후반에 급격한 랠리를 보인 후 점진적인 하향 통합으로 하락 채널을 형성해왔고, 이 구조는 종종 다른 상향 움직임에 앞서는 지속 패턴인 강세 flag 특성과 일치한다. 피보나치 수준 breaku, break, breakout 예측 약 영 점 영구에서 영 점 육삼까지 확장되어 상당한 상승을 보이며 breakout이 발생하면 측정된 움직임 예측을 적용하면 일 점 팔 달러에 도달할 수 있는, 어, 예측이 일치하다. 지금 알리는 분석, 알리의 분석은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엇갈린 반응을 불러일으켰고, 일부 트레이더들은 강세 flag 설정에 장점이 있다고 보았지만 다른 트레이더는 그러한 낙관적인 가격 목표에 회의적이었다. 지금 뭐 일 점 팔공 달러 꿈을 쫓는 건 행운이지만 그 손실로 정리하는 걸 잊지 마라. 뭐 지금 이렇게 지금 뭐 커뮤니티 내에서 계속, 어 지금 좀 비판 아닌 비판을 받고 있다. 하지만 지금 alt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지금 이제 하락하는 거는 당연한 상황이고요. 지금 스텔라 루멘은 어 이제 에스알피의 대체자로 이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에스알피가 지금 많은 은행들과 지금 파트너십을 맺고 있지만 지금 이제 어 리플보다 에스알피, 에스알피만 다 하진 않을 거예요. 어 이제 스텔라 루멘도 은행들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이제 많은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요거 기대해 보시면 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일 인자가 있다면 이제 이 인자도 있는 거니까요. 음, 그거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텔라 루멘 가격이 일 점 팔공 달러에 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강세 패턴이 남아 있고요. 지금 영 점 일칠 상승한 후 영 점 삼오칠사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이 가격은 지금 영 점 삼오에서 삼십칠, 영 점 삼칠 달러 범위 내에서 통합되었고, 지금 잠재적 돌파와 강세 flag 패턴을 형성하고 있다. 기술 지표와 유동성 데이터는 단기적으로 에스엘, 어, 지금 스텔라 루멘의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암시하며 대세 코인 또 아마도 일 점 팔공 달러까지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스텔라루멘 가격 움직임은 지금 주도한 요인은 무엇일까? 지금 어, 스텔라루멘을 끌어올리는 거는 지금 에스알피의 상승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딱히 가, 같이 가는, 뭐 따라가는 모멘텀 빼고는 지금, 어, 스텔라 루멘에 혼자 보여지는 모멘텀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에스알피가 상승을 해줘야 같이, 어, 미러링 돼서 따라갈 수 있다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는 사십칠 점 칠육에 머물러 있고요. 엠에스, 엠에이씨디 지표는, 어, 시그널 라인을 넘어 교차했고 시장 심리의 강세 전환을 암시하며 지금 이제 기술 지표와 함께 지금 스텔라 루멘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스텔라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는 이유, 주요 기-, 금융기관이 블록체인 기술을 채택하면서 블록체인 커뮤니티 내에서 상당한 논의를 촉발하고 있고요. 알로, 알레시오 멜로니는 최근 프랭클린 템플턴이 스텔라의 자산을 토큰화하려는 움직임의 중요성을 강조하여 자산이 일 점 육조 달러인, 어, 템플턴이 스텔라에서 토큰화한다는 것은 뭔가 큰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알파라이온 아카데미 씨이오이자 블록체인 도입을 강력히 지지하는, 어, 파리나는 이러한 발전을 강조했고, 어, 템플턴이 스텔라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응답으로 일조 육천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관리하는, 어, 프랭크 템플턴이 스텔라에서 적극적으로 토큰화하는 동안 스텔라 루멘을 무시한다고 상상해보세요 라고 트윗했다. 지금 템플턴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존 금융상품에 통합하는 데 앞장서 있으며 이십일 년에 이 회사는 프랭클린 온체인 미국 정부 자금 시장 펀드 출시하여 퍼블릭 블록체인 거래를 처리하고 주식 소유권을 기록하는 최초의 미국 등록 뮤추얼 펀드가 되었다. 처음에는 스텔라 네트워크에서 운영되었지만 폴리곤, 앱토스, 아발란체, 아르비움, 베이스 등 플랫폼을 포함하도록 블록체인 통합을 확대했으며 스텔라를 활용하기로 한 회사의 결정은 자산 토큰화 및 거래 처리, 거래 처리에서 네트워크 효율성에 의해 주도되었으며 스텔라의 설계는 디지털 자산의 원활한 발행 및 이전을 가능하게 하여 운영을 현대화, 현대화하려는 금융기관의 이상적인 선택이다. 지금 뭐 이렇게 보시면은 스텔라도 놀고 있는 건 아니에요. 스텔라도 <laughs> 놀고 있는 건 아닌데 지금 많은 대중들이 에스알피와 동일시하기 때문에 미러링된 코인 이인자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뭐 에스알피보다 저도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에스알피를 사기에는 좀 비싼 가격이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스텔라 루멘을 어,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스텔라 루멘은 한, 음, 에스알피에 한 일, 이 년, 일 년 전? 어, 아니다. 삼, 사 개월 전?
어, 십일월 달에 어, 코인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스텔라, 어, 에스알피가 크게 슈팅이 나오면 이제 스텔라 루멘도 따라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요 점 알고 계시면서 투자해 보신다면 좀 더 유익한 투자 생활 보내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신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정보란 있습니다. 정보 꼭 기입해 보셔야 제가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정보 꼭 기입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자료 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와 이슈는 제가 미국에서 매일매일 매시간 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가져오는 정보들 제가 공유방에 제일 먼저 전달 드리니까요. 꼭 활용해 보셔서 수익 극대화 시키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 자료 진짜 다섯 번만 읽어보시면 진짜 모든 게 가능하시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어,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단타 추천까지 제가 직접 공유방 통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김반장과 함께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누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보시면요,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링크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정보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